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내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셨던 그 말씀. 이제는 그것을 예수님으로 하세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붙들리라. 너를 도와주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믿음을 생각할 때 믿음이라는 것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사용하는 거예요. 즉 적용하는 거예요. 믿음을 내가 적용하고 있는가? 야고보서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말씀이 두 번이나 나와요. 오늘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적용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믿는다면 그 믿는 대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 믿는 대로 산다는 게 뭐예요? 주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실제로. 그 실제로 적용을 하지 않으면 죽은 믿음, 곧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물리학 원리에 작용 반작용이라는 것이 있어요. 작용 반작용 원리. 무슨 얘기냐? 내 믿은 대로 되리라 하셨던 그 말씀은 내가 주님을 의지하는 만큼 내가 얼마나 강하게 의지하느냐, 내가 강하게 의지할수록 하나님은 내 안에서 강하게, 내 삶에서 강하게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의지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역사를 못하세요. 왜? 믿은 대로니까. 우리가 삶 속에서, 삶 속에서 어려운 일을 많이 겪어요. 근데 우리는 얼마나 그 어려운 일 속에서 실제로 주님께 기대고 주님께 정말 강하게 주님을 의지하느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원리는 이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강하게 의지할수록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서 강하게 생생하게 역사하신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나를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고 붙들리라 하셨는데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붙들리냐 하는 거예요. 내가 붙들리지 않으면 주님이 나를 붙드실 수가 없다는 거죠. 믿음이 바로 그거예요. 나는 지금 주님 손에 붙들리고 있느냐. 아, 주님이 나를 붙드신다고 그랬지. 그런데 내가 딴 데 가서 딴 것만 바라보고 있고 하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정말 주님 바라봐야 되고 주님을 실제로 의지해야 되고. 주일날 말씀 나눴죠. 중요한 것은 우리의 시선이에요. 우리가 지금 무엇을 보고 있냐는 거예요. 나의 어려움에 내 시선이 꽂혀 있는가? 내 연약함, 주위 환경, 내 처지. 우리가 바라볼 거 정말 많아요. 그런데 그 수많은 것들 중에 과연 나는 나와 늘 함께 하시는, 나를 절, 저, 결코 떠나지 아니하시는 그 예수님께 우리의 시선을 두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주님을 바라보는가, 그리고 의지하는가.
사순절이에요. 우리가 이제 십자가를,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주간인데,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면서 결코 빼뜨리면 안 되는 것이 뭐냐? 나를 그렇게 지극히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을 그렇게 지극히 사랑하시는 거예요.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사랑하신다. 그럼 그 사랑이 그때만이 그 사랑으로 지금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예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내가 너를 붙들리라 하셨는데 나는 지금 주님 손에 붙들리지 않고 얼마든지 다른 데서 다른 거 보고 있을 수가 있어요. 우리의 눈이 이 세상이 지금 어렵다 그래서 그런데 그냥 아 저거 어떡하나 어떡하나. 주님은 역사 못 하신다는 거예요. 바로 이때가 우리 주일날도 말씀 나눴지만 우리의 믿음을 정말 굳게 세울 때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붙들어준다. 내가 너를 지켜준다. 마음속에 잘 새기시고 내가 얼마나 주님께 붙들리고 있나, 나는 얼마나 믿음을 적용하면서 사는가, 나는 얼마나 실제로 주님을 내 삶 속에서 주님이 일하시도록 주님께 내드리는가 하는 거예요. 내가 염려하고 내가 불안하고 할 게 아니에요. 내가 염려하고 불안하는 거는 내가 주님을 따로 떼놓고 나는 주님 못 믿는다 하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주님 바라보세요. 주님을 의지하세요. 주님은 여러분 곁에, 지금 여러분 곁에 계셔서 여러분을 붙들어 주십니다. 아멘.